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새 제가 두 명의 자녀를 키우는 아버지가 됐습니다. 이제야 조금씩 느끼는 것은 저의 지나간 시간이 참 철이 없었고 아이들 보기에 어, 뭐 그때 당시에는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고 상상하지도 않았지만 아이들 보기에 참 부끄럽고 본받을 것이 없는 나의 짧은 인생이 아니었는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후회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한편으로 아, 그때로 돌아가면 아, 그런 선택은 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신중했을까라는 여러 가지 그런 생각에 음, 들기도 합니다. 제가 그런 이유, 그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보다 더 나은 아버지가 또 남편이 되어서 이 가정을 더 잘 다스리고 지혜롭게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우리 아이들도 자녀를 양육, 그렇게 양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또 내가 어떻게, 그러니까 부모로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녀의 미래나 그들의 더 넓은 생각, 세상을 바라보는 눈들이 또 성숙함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산 책이 있는데 케빈 드영이라는 분의 나는 왜 이렇게 바쁠까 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달고 사는 생각이죠. 나는 왜 이렇게 바쁠까? 왜 이렇게 바쁘게 살아야 될까? 굉장히 좋은 메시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챕터가 자녀가 왕이 된 세상이라는 챕터예요. 자녀가 왕이 된 세상. 자녀가, 자녀의 양육이 최우선인 나라에서는 대체적으로 부모들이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내 자녀는 연약하다. 내 자녀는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간섭하고 하나하나 다 이렇게 지시하고 이렇게 하려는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의 성공 여부, 뭐 성공이라는 것이 뭐 굉장히 포괄적이지만 성공 여부 또한 부모가 하기 나름이다. 어, 어떻게 양육하느냐에 따라서 자녀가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라는 것을 어, 결정 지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양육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저의 후회와 비슷한 내용이었습니다. 조지 메이슨 대학교의 경제학 교수로 계시는 브라이언 캐플란이라는 분이 한 실험을 했습니다. 부모의 양육 방식이 아이의 건강과 행복과 지능 그리고 성공, 친화력과 나중에 뭐 사회성이라고도 하죠. 그런 것들에 얼만큼 영향을 끼치는가. 결론은 이것입니다. 이십 년 후에, 그러니까 성인이 되었을 때 자녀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부모의 양육 방식보다 이미 타고난, 이미 물려준 디엔에이, 어, 선천적으로 타고난 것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무엇보다 부모와의 경험, 부모와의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 그러니까 양육 방식이 아니라 조금 결이 다르죠. 부모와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어, 아이들의 삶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의 사모가 하는 말이 많이 있어요. 저는 이제 시간이 되면 아, 우리 아이들이 어디를 갈까, 어디를 갈까, 어디를 갈까라는 것을 항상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막 이것저것 찾아보기도 하고 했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그러더라고요. 어디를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일침을 놓을 때가 있는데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느냐가 아니라 아버지와 어머니와 어떤 시간을 보내느냐가 더 중요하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 이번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가정의 달. 성경에 보니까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어, 그 성경 어, 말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을 하는데 어, 사실 자녀에만 부모와 관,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만 적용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모두 돌아볼 수 있는 말씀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 성경에서 말씀하는 음, 그런 어, 가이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지난 목요일에 하, 어, 저기 우리 첫, 첫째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학부모 참여 수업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보시기에 희겸이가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외형적이고 활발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 안에는 굉장한 내면의 그 내향적인 모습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은 그곳에 적응하기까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아, 적응하고 나면은 뭐 완전 자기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학부모 참여 수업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엄마 아빠들이 많은 거예요. 어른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수줍어하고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예, 세 가지 수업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음악 시간, 그래서 함께 춤추고 뭐 일어나서 함께 하고 뭐 발표하고 그런 시간. 두 번째는 미술 시간, 세 번째 체육 시간, 이렇게 세 개 시간이었는데 첫째 시간에 선생님을 따라서 춤을 배워보고 연습, 부모님과 연습해보고 앞에 나가서 아이들만 발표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과연 희겸이가 잘할 수 있을까? 아, 부끄럽다고 안 하진 않을까? 왜냐하면 작년 그 여, 어, 재롱 잔치 때, 잔치 때 기대했던 만큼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번에도 이렇게 생각을 했죠. 어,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앞에서 나오라고 했는데 어, 나가기 부끄럽다라고 하면서 쭈뼛쭈뼛 대고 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결국 앞에 나가서 했습니다. 했는데 이제 춤을 이제 하고 발표를 마치고 이제 돌아오잖아요, 엄마 아빠한테. 그래서 엄마한테 푹 안겨가지고 뭐 이렇게 엄마가 물어봤어요. 많이 부끄러웠어? 했더니 응, 부끄러웠어. 그런데 다윗처럼 용기 있게 했어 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전에 그 그림 성경책 이만한 두꺼운 게 있어요. 아이들 것도 되게 두꺼운데 이만한 성경책을 어, 읽어줄 때, 그림책을 읽어줄 때 어, 특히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때마다 예, 골리앗 이렇게 물리치는 모습이 그림에 있는데 어, 그때마다 다이, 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다윗은 두려웠고 무서웠지만 그 안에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던 어, 기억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희금이가 기억을 하고 나름대로 그 자신의 상황을 말씀으로 잘 풀어나가고 헤쳐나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실 이게 꼭 맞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나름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마음에 잘 박혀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효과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어, 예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한 코미디언 분이 그 다니엘 기도회, 우리 우리 다니엘 기도회 말고 저기 다니엘 기도회 있잖아요. 그 다니엘 기도회, 뭐 물론 우리가 원조긴 하지만 어쨌든 거기서 이제 <laughs> 간증을 하시는데 그 아이들의 자녀를 양육할 때 어, 학교를 다니고 하다 보면은 성적이 좀 부진하거나 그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그런 과목들이 있잖아요. 그런 과목을 보충하게 하기 위해서 과외도 보내고 학원도 보내고 건강한 몸을 가지라고 태권도도 보내고 음악도 하라고 피아노도 보내고 우리 다 하지 않습니까? 한 번쯤은 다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보내는데 왜 정작 부모가 성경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게 다가왔는데 어, 우리 모두가 교회에서처럼 우리 삶 가운데 부모의, 부모로서 자녀에게 그런 어, 성경을 가르쳐야 한다라는 어, 성경의 말씀, 그 명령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줄까, 어떻게 무엇을 남겨줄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지 못했구나, 내가 말씀을 놓쳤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자각하고 인식할 때, 또 인정할 때 다시금 우리 모든 가정이 말씀 안에 든든히 서게 될 줄로 기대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유기성 목사님이 간증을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릴 때 부모님이 다투시는 것을 보면서 그게 상처로 남았대요. 어, 아이들은 그것을 다 본답니다. 가난한 목회자 가정에서 사남매를 키우시느라 지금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돈 문제로 사모님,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몇 번 이렇게 말씀, 넌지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대요. 근데 아버지로서도 사실 목사님도 뭐 이렇다 할 방법이 없으니까 답답한 마음에 두 분이 크게 막 소리 지르면서 막 후라이팬 던져가면서 싸우진 않아도 이렇게 투닥투닥 몇 번 하시는 것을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그런 생각을 했대요. 아, 밥 좀 굶으면 어떤가? 제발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우지만 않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생각이 마음의 상처가 되고 지금 보니까 노여움으로 남았다고 이렇게 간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풀리지 않은 문제와 숙제가 돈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빠가 그걸로 싸웠기 때문에, 그게 상처가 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만큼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다 알고 다 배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진성이가 이제 팔 개월 차인데 뭐 무슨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무슨 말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뭘 담아두겠습니까? 어린아이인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시기가 주변에 하는 말들을 계속해서 학습하고 있는 그런 시기라고 하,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안에 있을 때 어디 가든지 말을 조심해라 라고 이렇게 가르쳐주시는, 가르쳐주시는 교육을 한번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어, 그만큼 갈등이 있을 때, 어, 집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풀어나가야 될 그런 숙제가 있을 때 어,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부모가 어떤 말투와 어떤 표정으로 서로를 대하고 있는지를 자녀들은 다 보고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라는 책이 있는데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죠. 넓죠. 천 명이 넘는 아이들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인터뷰를 했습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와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그러니까 보내는 시간의 양보다 부모가 스트레스를 덜 받는 상태에서 함께하는 시간을 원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시간의 질을 더 원한다 라고 했다고 하죠. 부모 입장에서는 사실 그렇잖아요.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늦게까지 또 밤을 새가면서 이제 일을 하고 집에 가면은 힘들죠. 여러모로 스트레스도 받고 했겠지만 그것들이 가정에서까지 어떠한 부정적인 말이나 또 짜증으로 화냄으로 이래서 그렇게 풀어지면, 보여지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만큼 자녀들의 어, 어, 정서적인 안정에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가장 만족할 때가 언제냐 하면 부모가 자신을 사랑하고 날 소중하게 여겨준다라는 것을 어, 느낄 때 가장 소중히 여긴다고 합니다. 가장 만족한다고 해요. 열두 가지 영역에서 부모의 점수를 이제 아이들이 부모를 평가하는 겁니다. 점수를 매기게 했는데 자녀가 중요하게 여기는 행사에 참여하는 영역에서는 높은 점수죠. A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부모님으로서 노력을 하는 거죠. 아이들이 함께하는 어, 부모님들 오기 원하는 자리에 최선을 다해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십 퍼센트 이상의 아이들이 부모의 분노 조절 영역을 C나 D, 심지어 가장 낮은 점수인 F를 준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곧 우리의 자녀에게 부모로서 무엇을 해주었는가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은 어떠한 부모님이셨는가라는 것이 더 명확하고 깊게 남는다, 오래 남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어, 인터뷰였습니다. 세 번째 교훈은 훈계하라라는 것입니다. 훈계하라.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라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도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아멘. 물론 자녀는 훈계해야 합니다. 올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예의 없고 버릇없게 키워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훈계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이가 잘 자라가기 위해서죠. 올바르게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훈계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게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정작 부모는 말이랑 행동이 달라. 예를 들어서 저 희겸이에게 하는 말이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희겸이가 이제 뭐 감정을 이제 컨트롤하는 훈련을 나름대로 하나 봐요. 막 씩씩대서 이러고 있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희겸이 마음에 부글부글이가 생겼구나. 그 부글부글이라는 어, 그 감정 담은 책이 있거든요. 거기서 화나는 것을 부글부글이라고 해요. 부글부글이 마음에 있구나. 그 부글부글이 없어지면 엄마 아빠한테 와줄래? 엄마 아빠가 옆에서 기다려주고 있을게 라고 해서 옆에 잘 있으면은 그 시간이 점점 짧아집니다. 예, 엄마 아빠한테 와서 안기는 시간. 와가지고 마음을 나름대로 풀고 감정을 정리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 쭈뼛쭈뼛 하면서 이렇게 와요. 이렇게 품에 안겨가지고 희겸이가 부글부글 있어서 왜 그게 찾아왔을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하면은 다 얘기해 줍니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상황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그 감정을 잘 풀어 나가는데, 그런데 정작 엄마 아빠 마음에 부글부글이가 찾아왔을 때 막 소리 지르고 화내고 짜증내고 감정적으로 막 서로 대하고 그렇게 부모로서 서로 이렇게 하고 있다면 자녀에게 한 훈계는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되고 훈계해야 되고 이것들 모두가 중요한 기준이 되고 척도가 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인데 이것을 놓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우리 마지막 교훈은 함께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부모부터 살아내라. 오늘의 말씀 주제가 나부터입니다. 나, 부모부터 살아내라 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브리 크리스텐슨이라는 사모님이 나를 먼저 변화시키소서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곳에 제인이라는 딸이 등장을 해요. 이 딸은 아주 순종적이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착한 딸이었습니다. 제인이 열여덟 살 되는 해에 딸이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옷이 부모님 보시기에 가벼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야단을 쳤다고 합니다. 옷을 갈아입고 가라. 그게 뭐냐라고 하면서 막 야단을 친 거죠.
그러자 그 말 잘 듣고 순종적이던 제인이 엄마 나한테 잔소리 하지 마! 라고 하면서 큰 소리를 냈다고 해요. 짜증을 낸 것이죠. 화를 낸 것이죠. 사모님이 충격을 받은 겁니다. 집 침대에서 엉엉 울면서 하나님, 우리 딸이 왜 이렇게 됐어요? 말 잘 듣고 착했던 우리 딸이 왜 이렇게 된 겁니까? 뭐가 잘못된 거야? 라고 하면서 엉엉 우는데 하나님이 말씀 한 구절을 주셨다고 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맘지 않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 말씀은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먼저 믿음의 본을 보여야 한다, 모범이 돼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기도 하지만 이 말씀이 사모님에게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메시지였다고 해요. 딸을 어떻게 키워야 한다, 어떻게 양육해야 한다라는 것을 어떤 모습을 먼저 보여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구절이었다고 생각을 이렇게 마음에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로부터는 딸에게 무엇을 말하거나 요구하거나 이렇게 할 때 먼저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앞서기보다 먼저 기도했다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고 해요. 나름대로의 그 훈련을 한 거죠. 사 년 뒤에, 어 이제 사 년 뒤에 더 성인이 되어서 딸이 사모님에게, 엄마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 표지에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말없이 행동으로 가르쳐준 사랑하는 엄마께 라고 이렇게 가장 먼저 기록을 했다고 해요. 부모는 자녀에게 말로만 하지 않아야 됩니다. 말이 앞서기보다 내가 먼저 그 말씀대로 살아내야 됩니다. 어, 누군가 여러분 변화된 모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내가 그 말씀대로, 내가 기대하는 모습대로 먼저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 가끔 이렇게 보면서 도전을 받는 한 전도사님이 계신데 이번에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저기 어, 울산에 있는 엄청 큰 교회에 초빙을 받으셔서 부임을 하셨어요. 오늘 이제 오늘 첫 주일로 이제 강단에 쓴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이제 이야기를 에스엔에스에 썼는데 거기서 이제 결단을 몇 가지 이렇게 나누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이런 결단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난 내가 하지 않은 것을 성도님들에게 권하지 않을 것이며 먼저 내가 그 일을 감당하고 발로 뛴 다음에 부탁드릴 것이다. 어, 저에게 하는 말씀 같았습니다. 강대상에서의 나의 모습과 강대상 아래서의 모습이 달라서는 안 되겠구나. 내가 한 말씀대로 나부터 먼저 살아내야겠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한 방송에서 초등학생 딸 아이가 막 서글럽게 막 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문가가 물어봤어. 왜 그러냐 했더니 아버지가 주말에라도 한 시간, 최소 한 시간은 책상에 앉아서 뭐라도 해라. 그러니까 책을 보거나 공부하거나 뭐라도 해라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전문가가 물어본 겁니다. 왜 그렇게까지 요구를 하셨습니까? 라고 했는데 어, 책상에 앉아있는 훈련을 하게 하기 위해서다. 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전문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부터 하세요.
아버지부터 주말에 핸드폰하고 티비 누워서 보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딸에게 그런 모습을 원하면 아버지부터 하세요. 아무 말도 못 하시더라고요. 충격을 받으신 거죠. 성경 사모가 저의 설교에 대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뭐 설교 내용이 잘못됐다, 뭐 왜 그렇게 했냐라는 것을 한 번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이 말씀, 이 한마디만 합니다. 그래서 여보는 그렇게 살아? <laughs> 당신은 그렇게 살아? 라는 것을 <laughs> 저의 어, 물어봅니다. 뭐 이렇게 막 이게 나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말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 저의 모습이 굉장히 찔립니다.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라는 거지 말로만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의 그 삶이 보여질 때, 아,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구나. 아, 내가 하는 그 말씀대로 내가 먼저 살아낼 때, 이분의 결단처럼 내가 먼저 살아낼 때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말씀으로 더 하나 되고 행함이 있는 우리가 교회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결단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주신 상급은 열매는 자녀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귀한 열매의 어, 모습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자녀를 키워야 할 부, 그 의무가 부모에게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 부모님은 날 낳았으니까 잘 키워야 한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어, 조금 버릇없는 말일 수도 있지만 틀렸다고 또 할 수만은 없는 그런 말이죠. 초반에 소개해드렸던 그 케빈 드영이라는 분의 어, 자녀가 다섯 명이라고 해요. 다섯 명. 다섯 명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자녀들이 부모로서 자신을 이렇게 기억해주면 좋겠다고 고백했습니다. 부모님이 저를 위해 무엇을 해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분들도 무엇을 하셨는지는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 가지만큼은 늘 확신할 수 있었어요. 그것은 부모님이 저를 무척 사랑하셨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자녀들에게 듣기 원한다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말씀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기대하는 모습, 누군가가 변화되길 모습, 변화될 모습을 기대한다면 다른 것 없습니다. 내가 먼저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자녀와 부모처럼 우리 성도와 목회자 가운데도 우리 교회와 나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내가 먼저 그 말씀대로 결단한 대로 살아내야, 선포한 대로 살아내야 우리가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말씀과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것들을 붙잡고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은 너무나 잘 압니다. 너무나 익숙하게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부터인가 그 매너리즘에 빠져서 나부터 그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고 말씀과 행함의 거리가 너무나 먼 나의 모습, 그 괴리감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하며 통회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갈 때 행함이 있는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하나님 나의 부모님에게 또 나의 자녀에게 어떻게 나의 삶을 증명해냈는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말로만 하는 우리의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주님의 마음을 받아서 주님의 그 뜨거운 마음을 받아서 행함이 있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서로가 서로에게 본이 되고 서로가 서로에게 배울 점이 있고 서로를 닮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믿음, 우리가 교회 되기를 소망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